처음에 저희가 이 시간에도 짚었습니다만 저 확대를 어, 가장 처음에서 국민의힘에게 도움을 주신 분이 계십니다.
네.
개혁신당의 이기인 최고위원이라고 이제 그분이 속해 있는 정당에 어, 또 대선 주자가 있습니다.
네. 네.
대선 주자가 어, 유일 주자이기도 해요. 유일 후보죠.
솔로 후보죠, 솔로 후보.
솔로?
나는 솔로.
아, 유일 후보?
네.
솔로 후보.
예, 유일하게 솔로 후보.
나는 솔로.
아.
혼자 후보야.
예.
근데 지지율 조사 표에서 사라지셨던데?
네.
아, 이제 페이드 아웃 됐죠, 이제.
그래서 그 얘기를 저희가 지금 하려고
<laughs>
방어율입니다.
하는데요.
지지율이 방어율.
오늘자 갤럽 조사를 보면은요, 안타깝습니다. 없어요.
아, 기타.
어, 저기 있네. 기타, 기타. 예, 기타에 들어가 있네. 기타.
<laughs>
없습니다. 그러니까 없단 얘기는 영, 영, 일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조사에 반영이 안 됩니다.
예. 음.
네.
근데 참 뭐랄까요? 그 감옥에 있는 대선에 나갈 수가 없는 사람이죠.
네. 네.
조국 대표가 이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음.
<laughs> 그, 이거는
<laughs>
아니, 그리고 안철수 의원을 굉장히 싫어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라이벌 관계
네, 네.
음.
안철수 의원이 이겼네요.
네.
아, 그러게 말입니다.
일, 일 퍼센트.
뭐 그래서 라이벌이라고 하면 또 안 의원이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예. 아니 근데 뭐 일이나 영이나 라이벌 관계 맞지 뭐.
아, 근데 이거
<laughs>
뭐.
이건 그냥 원인을 좀 저희가 보자면 지금 사실 컨벤션 효과라는 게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예.
네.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네.
엄연히 구십이 점 팔 퍼센트 엄연히.
내가 내가 낸데, 음,
오, 옹립됐죠, 옹립.
옹립.
어, 옹립.
아니 내가 낸데, 내가 대선 후보인데 음.
<laughs>
라고 나오고 손들고 나오는 순간 컨벤션 효과가 있고 이준석 의원이 대선 주자로서 활동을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심지어 허은아 대표 내쫓고 후보가 됐죠.
예. 아, 또 그랬네요.
윤석열 따라하기로 내쫓고 후보가 됐는데
예.
네.
그 라이브 요즘에 뭐 유튜브도 하는데
예.
음.
컨벤션 효과만 없는 거죠.
아니, 그러면 이렇게 갤럽 조사에서 사라져버린 유일 대선 후보, 유일 후보, 나는 솔로 후보, 이 원인은, 아, 원인은 뭔지 두 분께 좀 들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신기해. 컨벤션 효과 없는 것도. 솔로 후보. 육, 육 호입니다. 육 호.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핵심만. 신인규 변호사님.
그 원인이라고 하면은 그동안에 이준석 후보죠. 제가 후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도 선출됐으니까.
네, 네.
유일하게 솔로 후보. 그동안에 힘으로 삼아왔던 게 언론의 그 띄워주기예요.
네.
그러니까 언론의 영향력을 통해서 성장해온 정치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최근에 그 정언유착 의혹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역시 여론조작, 명태균의 여론조작도 명선생님은 옳은 말만 한다.
아.
여론보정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음.
정언유착에 대해서도 아 이거는 정당한 반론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방송과 동시간대에 제작진한테 찔러줘라, 찔러줘라, 찔러줘라 네 번을 얘기합니다.
네. 개소리하지 못하게.
음.
그래서 마이크 위에 올라왔습니다.
네.
음.
그 개소리를 막았거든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지금 뉴스쇼에서 못 부릅니다. 지금 이준석 의원을 못 부르고 있어요.
네.
음, 아.
그러니까 기사가 안 나가겠죠. 그러니까 라이브를 때리죠.
아.
근데 라이브는 이제 보는 사람만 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확장성이 없죠.
네.
이러니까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간신히 버티던 지지율이 사라진 거죠. 이
음.
아.
방어율로 바뀌죠.
네.
영 점대 방어율로 갑니다.
아.
이거 비호감 일 등이거든요.
예. 예.
음.
비호감 일 위, 방어율 일 위.
<laughs> 네.
아, 방어율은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네.
예.
영 점대.
예.
음.
예, 방어율이 지금 높은 좋은 걸로 잘 나오고 있어요.
아, 우리 엠씨장원님은 이, 어, 지지도에서, 어, 사라져버린 이준석 의원의 이 원인은 뭐라고 보세요?
아.
원인은 뭘까요?
일단 저는 어떤 변화에 의한 결과라고 보여지지 않고요.
예.
그냥 드러났다.
드러났다.
아, 그러니까
아,
드러났다.
속살이 드러났다.
아, 드-, 드러났다.
새롭게, 새롭게 뭐가
아,
그러니까 네.
드러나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제가 봤을 때 원래 이준석 의-, 의원이 갖고 있는 영향력, 실제 영향력이나 실제 지지율보다 늘 좀 뻥튀기 되어 왔던 것 같아요.
예. 오.
언론에서 이준석 대표를 좋아하는 언론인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많아요. 지금, 아, 지금도 많아요.
언론사도 있었어요. 심지어 이의 이야기에서는 엠비씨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음, 많아요.
예.
어.
그 백분 토론에서도 몇 번 나왔었고, 음, 당사자로 불러주고.
네, 어, 좋아했잖아요. 그러면서 그, 그 이준석을 좋아하는 그 남성들, 그 한 이십 대 남성들 목소리가 좀 커요.
네.
특히 커뮤니티나 인터넷상에서 목소리가 좀 셉니다.
음,
네.
근데 그들의 숫자가 실제로 적대, 예, 절대적으로 객관적으로 많은 숫자인가, 그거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졌는데 그게 드러난 것이지, 이준석이 뭐 갑자기 어떤 변화를 맞이해서 어, 예전보다 지지율이 약화, 약화됐다라고 저는 보지, 보지 않습니다.
네. 네. 음.
음. 아니 그런데,
어.
원래 이준석이 드러났다.
아니 그리고 저는 하나만 더 추가하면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다고 봅니다.
음. 네.
음.
아니 지금 뭐 한 게 있다고 영화를 찍어요.
네.
영화 찍었는데 지금 많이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준스톤 이어원.
네.
지난번에 그 허은아 대표가 가가지고 지금 자기 혼자 있는 사진 한번 찍어서 올렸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영화 찍고 이럴 때가 아닌데
음.
음.
뭔가 이렇게 정치인으로서 본인의 그 비전,
네.
음.
가치 이런 걸 설명해야 되는데
네.
네.
아, 참.
허구한 날 이재명 대표 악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도 똑같아.
네.
아니 이재명 대표 없었으면 어떻게 정치했을 것 같아?
음.
한동훈의 이조 심판론이나 지금 안철수 의원이 뭐 이재명 대표 정계은퇴하라고 하고 있잖아요.
네. 음.
그거와 똑같은 맥락에서 이준석의 정치도 누가 누가 이재명 잘 때리나 요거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내용이 있어야 지지를 해주는데
네.
음.
내용이 없으니까
음.
네.
지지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
아, 두 분 굉장히 냉정하시네요.
그, 아, 제가 진리라고 믿는 몇 가지 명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싫어하면 닮아간다거든요.
어, 그럼 누굴 싫어해서 닮아가는 걸까요?
이준석은 참 안철수를 싫어하지만 참 닮아갑니다.
음, 롤모델이에요.
<laughs> 아니, 싫어하니까 닮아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정치인으로서의 행보는 굉장히 비슷해져 간다.
예. 어.
그렇게 네.
그 삼지대 하는 거 비슷한데 이준석 의원이 이번에 지금 좌도 우도 아닌 앞으로라고
네.
앞으로.
했거든요.
네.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죄송합니다.
어.
이게 지금 효과음을 제, 죄송합니다.
네.
예, 예.
<laughs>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앞으로 가면 어디가 나오냐?
네.
네.
국민의힘 당사가 나옵니다. 축하한 겁니다. 국민의힘 있다.
네.
네.
안철수 의원 지금 어디가 있죠?
음.
국민의힘 가 있잖아요.
네.
예.
똑같이 따라갑니다.
네.
예.
똑같이 갑니다.
아.
그러니까 정치적 행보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예.
나중에 결국은 그냥 얼마 안 되는 지지율로 광팔로 댕길 거예요. 지금 딱 그렇게 딱 말로가 보이지 않습니까?
예. <laughs> 좌도 우도 아니고
어, 앞으로.
아니고 앞으로. 근데 앞으로 가 하면 어디로 간다고요?
앞으로 가면 아.
어.
저기 국민의힘 당사가 나옵니다.
네.
앞으로 가면은 국민의힘.
예. 그렇군요.
아, 아니 알람이 왜 울렸나 봤더니 아, 방송 끝나는 시간에 항상 알람으로 지정해 놓으시는군요.
아직 아니고.
아니 방송을 얼마나 많이 하면은 야, 땡, 땡치기 방송인 와, 이제 여기 마무리하고 딴 데 방송 가셔야 되죠 지금.
아, 이건 아니고 그 아니 제가 이제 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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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을 좀 하다 보니까 일찍 자야 되니까 제가 그 잘 시간.
<laughs>
근데
잘
야.
오늘은 또 금요일은 또 제가 알람이 필요 없는 시간인데 이게 이제 울려버려가지고
시간요? 아,
제가 그 정치
어,
죄송합니다.
라이브 참 많은 날들을 좀 출연하고 있지만 오늘처럼 제가 끼어들기 힘들지만 <laughs> 힘든 날이 없습니다만은 그래요.
어, 네,
준비한 거니까 빨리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요. 국민들로부터 어, 어떤 메시지를 지금 또 이제 전달을 받았냐.
네,
예, 이준석
예. 거부.
거부,
아이고.
거부.
어, 개, 어, <laughs> 개, 개 없어요.
그것도 있어요. 이번에 아니 아, 개도 있고 개, 개, 개. Dog, dog.
개 좀 찾아주세요.
한국의 개가 있는데 토종개, 토종견, 토종견 없어요?
어, 한국의 개, 한국의 개 있는데.
한국의 개.
아,
어, 일단, <laughs>
아, 여기 있네. 토종견. 토종견입니다. 이거 풍산개 아니면 진돗개.
어,
토종견이에요.
네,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네.
그 압도적 새로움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걸 이제 압도적 해로움이라고 제가 하거든요.
아,
어, 네,
해로움이 압도적이에요. 근데 그것도 압도적에서 앞자를 뺍니다.
음, <laughs>
도적으로 나옵니다. <laughs> 예, 도적, 도적이죠.
국민의 마음을 훔치고 싶은, 예, 도적이 되고 싶으신가
도적. 네.
네,
봐요. 그래서 도적, 도적이라는 글자도 함께 밈으로, 아, 이거는 이제 확대, 이제 확대가 된 거죠.
예. 그 조적, 조작 아니죠? 보정이죠, 보정. 어, 확대 보정.
음,
예, 조작하지 마시고요.
확대가 된 거예요. 저희는 이제
네,
예.
조작을 하지 않습니다.
예,
음,
어디까지나 확대가 되고요.
보정입니다, 보정. 예.
예, 보정을 하는 거기
네,
그 명태균의 여론 조작도 이준석 의원이
때문에.
네, 음, 네네,
그랬어. 그 조작 아니다. 보정이다. 어, 여론 보정.
예, 아, 저기 나왔네요.
아유, 도적, 도적.
아,
도적.
예.
도적이죠.
<laughs> 네.
압도적 해로움인데 압도적 새로움으로.
예. 아니, 근데 기왕 이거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거.